아, 뭐야, 이 사람 누구야? 너무 반가워. 누구야, 이 사람? 뭡니까? 첫 판부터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아, 안 반가워. 일단 응이라고 하겠습니다. 일단 응이라고 할 거고. 네, 신발을 하나 샀고. 내가 지금 어디로 가는 거야? 네, 신발을 하나 샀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러고 이제 총을 하나 샀어요.
죽음을 두려워하지만 강자는
너네 조졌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사중
야, 학살 중입니다.
피 많은 미니언 치지 말고 한방 치면 죽을 미니언만 공격하면 미니언 죽이기 수월하다.
사중
아, 알겠습니다. 아, 씨발! 그냥 죽어가는 미니언만 치겠습니다. 돈에 감사합니다. 후원 고마워요. 궁 좀 배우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궁 배웠습니다. 궁 배웠습니다. 아, 뭐야! 나 왜 저지랄하는 겁니까? 저 왜 저지랄하는 겁니까? 님 아세요? 다같이 포탑 때리자. 화이팅! 빠져, 빠져. 빠져. 야, 나서스 개새끼야, 일로와. 아, 스발 못 끌었습니다. 앗! 씨발 타워.
전장의 지배자
자, 내가, 내가 이걸 하는 이유가 있어. 모델을 하는 이유가 이거 하려고 하는 거야. 이거 하려고. 이거 하려고 모델 하는 겁니다. 몰라, 몰라.
유미라는 기생충이 있는데 들러붙지 말고 꺼지라고 해라. 따라해봐라. 유미 기생충이라 떨어져.
미안하다. 미안하고, 이거 저 검 삽니다. 검 어딨어? 이거. 아, 아니요? 이거 살래요.
그 하찮은
전장의 화신.
저 이거, 이거 삽니다. 됐습니다. 검 샀습니다. 왜냐면은 검이 예쁘니까 일단 검 삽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내가 게임 좀 못할 수도 있지.
전설의 출현.
게임 못한다고 욕지거리 하는 새끼들이 사람이야? 너네는 태어날 때부터 잘했냐고.
너네는 태어날 때부터 잘했냐고 게임. 나를 도저히 막을 수 없다는데 너가 뭔데 나한테 뭐라 하냐고. 나를 도저히 막을 수 없다는데. 나를 다 저 조만간 프로 데뷔합니다. 나를 아무도 막을 수 없다. 여보, 아군이 막 처치당해. 근데 나는 오 킬 했어, 임마. 어? 멋있다고. 야, 일로와! 야! 아씨, 누가 킬 먹었어? 아니, 왜? 아니, 씨발 새끼들아. 내가 끌, 끌었으면은, 솔직히 나한테 줘야지. 진짜 니네가 인간이냐? 내가, 내가 혓바닥 낼름 한 건데. 알았어.
선생 없이 혼자 독학하면 좆되는 예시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계시네요. 드드 홈스쿨링 오늘도 연전연패 크크.
홈스쿨링 별로입니까? 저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저 님들이랑 같이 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미니언 먹을 때는 Q를 써도 된다고요? 야, 아!
Q가 질병이지 게임이 질병이냐?
아, 전장의 지배자 정상소녀님 지렸습니다.
인정하는 부분이지.
오, 와우! 와우! 너 나랑 단둘이 데이트 한번 하자.
미니언 먹을 땐 Q 써도 돼.
후후! 전장의 화신 지렸고요. 솔직히 이건 미쳤습니다. 이건 미쳤습니다. 퇴각 신호를 보낸다고? 지랄하지 마. 지금 잘 밀고 있는데 퇴각을 왜 해. 이거, 이거 억제기 다 부셔. 개스발. 아, 전설의 정상소녀님. 전설의 정상소녀님. 지렸고요. 아, 아! 포탑 싫어. 아파. 근데 오버워치에서는 Q가 그거였단 말입니다. 아! 아파! 나 아파! 나 아프다고 했잖아. 힐러 같은 거 없어? 나 아프다고 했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서포 차이 미쳤네. 진짜 서포 차이 미쳤네.
이거 다 이긴 판인데
불지옥으로 뛰어들고 힐러 찾노.
내 맘입니다. 돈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제가 지금 그거를 읽을 수가 없어가지고. 아, 진짜 서포 차이 미쳤나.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나, 나만 힐 해줬으면은 내가 전장의 지배자 걔 할 수 있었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새끼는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병신같이 생긴 새끼. 일단 갑니다. 이거 뭐야? 이거 우리, 우리 팀 포탑이야?
학살 중입니다.
아! 아니잖아! 어, 아파!
더블 킬.
아! 여기도 아니잖아! 어떡합니까? 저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일단 알겠습니다. 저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쪽. 오케이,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같이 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같이 해! 같이 해! 같이 해!
전설의
아, 포탑 때리라고! 병신들아, 킬 처먹지 말고 포탑 때리라고! 걔 야마돌게 하지 말고.
포탑을 파괴.
포탑 때문에 아빠 뒤지겠는데, 씨발, 포탑 안 때리고 존나 킬 처먹으려고 계속 킬하고 있어. 병신 새끼들아. 쟤네 나오든 말든 신경 쓰지 말라.
승리.
캐리. 좋았어요. 캐리했습니다. 제가 캐리했습니다.